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7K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132 북위 37 평균 기온 13도 강수량은 1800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 홍합 따개비 주민등록 최종덕 이장 김성도 19만 평방미터 799에 805 독도는 우리 땅. 지증왕 13년 섬나라 부산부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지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우리 땅. 러일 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우리 땅!
아니야, 다 찍으셨어. 선생님, 저희 한번, 아니, 다 찍으셨어요.
양손에 주세요. 저희는 하나만.
우리 사진 한번
택시 안 받은 사람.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다시요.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리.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우리 민족의 한이 서린 독도에 오니까 가슴이 뭉클하고 설레입니다. 오늘 독도에 와서 좋은 날씨에 경치를 보고 돌아갑니다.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해양 자원이 경제적, 학습적 가치뿐만 아니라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독도를 꼭 지켜내야겠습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홀로
그동안에 일본과의 우리나라와의 마찰이 많았던 독도를 드디어 제가 땅을 밟게 됐습니다. 와서 보니까 감개무량하고 독도는 분명히 우리 땅입니다. 앞으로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독도를 지키면서 우리 땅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당부하고 또 이렇게 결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우리 아름다운 독도를 더욱더 더 아름답게 꾸밀 수 있도록 온 국민이 관심을 갖고 사랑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안녕하십니까. 대전에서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쁜 집, 이쁜 집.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다니면 여러분들 이렇게 경기 다 경치가 다 절벽밖에 안 보일 거예요. 하지만 좀 고지대로 올라갈수록 평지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마을들은 다 위에 많이 있었어요. 항구 외에는 마을 주민들은 이 위에 고지 여자, 예? 울릉도는 오다. 뭐가 많을까요? 많은 거.
섬.
예? <laughs> 돌.
돌.
예.
할머니.
할머니도 많고 뭐 오징어도 많고 더덕도 많고.
오징어.
울릉도 더덕은 유명하잖아요. 또 더덕이 그 향이 안 나요. 예? 대신에 사포닌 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골개 남양마을입니다.
남양. 네.
남양하고 있네.
산세가 이쁘죠? 예? 예. 제일 많이 떨어지는 곳이다 보니까 낙석을 피하기 위해서 여기도 이제 피암터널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곰바위라고 해요. 곰바위. 예, 곰이 여러분들 울릉도 오신 걸 환영한다고 이렇게 하고, 또 가까이서 보시면 아기 곰을 업고 두 손을 모으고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요게 바로 울릉도. 평생 다 가도록 기차 구경 한번 못 해보고 살아도 기차보다 좋은 비행기는 구경 실컷 하며 살아요. 싱글벙글 생글생글 처녀 총각 영감마님 어서 와서 춤을 춰요. 오징어도 대풍일세 트위스트 사랑을 합시다.
<laughs> 아유, 센스 좋으셔.
진짜.
<laughs> 근데 네, 목사님 여기 자리가 안 좋아가지고 기도 빨리 안 먹혀갔다 이게.
목사님 하신다고 했는데.
연락선을
<laughs> 독도서 잊어먹었어요. 안 보여가지고.
뱃머리도 신이 나서
안 오신 분 몇 사람 있는데.
아름다운 울릉도 붉게 피어나는
우리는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아가씨들 예쁘고 둘이 먹다가 안아주는 죽어도 모르는 호박녀. 울렁울렁 울렁대는 처녀 가슴 오징어가 풍년이면 시집가요. 육지 손님 어서 와요. 주의 숫줄 나를 데려가세요.
우리가 어쨌든 저기 하는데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산 너머 산 넘어서 어둠을 살라먹고 산 넘어서 밤새도록 어둠을 살라먹고 이글이글 애띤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달밤이 싫어, 달빛이 싫어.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이 싫어. 아무도 없는 뜰에 달밤이 나는 싫어. 해야, 고운 해야, 내가 오면 내 가사 오면 나는 나는 청산이 좋아라. 훨훨훨 길을 치는 청산이 좋아라. 청산이 있으면 홀로라도 좋아라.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사슴을 따라 사슴을 만나면 사슴과 놀고 칡범을 따라 칡범을 따라 칡범을 만나면 칡범과 놀고 해야 고운 해야 해야 솟아라. 꿈이 아니래도 너를 만나면 꽃도 새도 짐승도 한자리에 앉아 워이 워이 모두 불러 한자리에 앉아 애띠고 고운 날을 누려보리라.
내가 봐서는 우리 회장님 오늘 안 올 것 같아 느낌이. 회장님 같이 오늘 좀 같이 가이드 좀 해주고 오세요. 이게 원래 저기까지 이거는 산을 저기서 이렇게 꺾어진 것까지 했는데.
자, 증거를 남기겠습니다.
올 때는 타고 왔잖아.
이거 땄잖아요.
아니, 올 때 중국 배에서 올 때는.
아, 이거 아니에요?
간단하네.
선생님.
잘 있어라 울릉도.
아, 감사합니다.
자, 울릉도 왔다 지금 가십니다. 소감 한 말씀 남기세요.
너무 좋고요.
네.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 동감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잘 있거라 울릉도야. 나는 간다.
내 고향 울릉도야.
I love you 울릉도. I love.
행복하게 놀다 갑니다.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 모두 모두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중구 민주평통위원에게 국가관을 투철하게 심어줄 기회가 됐습니다.
예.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예.
애국자입니다. 나라사랑, 독도사랑, 민족사랑, 대전사랑 끝까지 지켜나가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더욱 이 중구 민주평통위원회로 하여금 다시 한번 투철한 국가관을 갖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우리나라, 우리 조국, 우리가 지킵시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